이번 판은 적팀에 베인이 있긴 하지만 지금 다 붙는 애들이라서 탱 가겠습니다. 절망 개맛있겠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우리가 가는, 야! 패시브? 어, 미안해. 평타 실수. 어, 큰일 날 뻔. 일교는 비슷한데 이거 길게 싸우면 못 이기겠다. 삼리신 상대로는 킬만 안 주면 돼요. 알아서 섞습니다. 그러면. 들어왔다. 아. 이어. 오, 이게 맞네? 아, 참. 아, 근데 이래도 딜교가 비슷비슷하네. 역시 리신은 좀 빡세긴 하다. 아!
적 더블 킬.
먹고 있다. 지식이 야미! 어딜 넘어갈라고, 친구야. 정보자 터지긴 했는데? 아! 이거 오파밍 할 것 같은데? 오버파밍은 안 돼요, 이 친구야. 그건 내 자존심이야. 어? 오케이. 궁이 없긴 한데 이길만 한데? 뭐 빠지고 하자. 오호? 야, 니 큐 빗나간 게 더 손해인데? 아으, 저놈의 주포 진짜. 원래 숨어서 Q! 안 오네. 그렇지! 찌시기 연계! <laughs> 뭔 브라움궁 훔쳤냐 얘네? 죽어 이 자식아. 아니, 아무리 훔칠 게 없어도 그렇지 브라움궁을 훔치냐? 쭉 싸울래? 너 나 이길 수 있어? 야, 내가 시간이 없긴 하지만 너 정도는 이겨 임마. 탱커 상대로 라인전 졌으면 손해봐야지.
뭐야 이거. 리신부터 리신부터. 야미! 얘도 죽여. 야, 씨씨기 많다 우리. 이거 궁 아끼고 있어야 되나? 원래 땐 먹어. 어차피 얘네 못 살을 것 같아. 야, 원딜 살려, 원딜 살려. 베인 못 가게. 베인아 나랑 싸워. 어, 나 때려, 나 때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Q. 죽어라 좀.
도저히 막을 수
어, 어, <laughs> 잠깐만. 살려, 살려. 어, 뭐야.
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
이제 Q로 파밍하되 최대한 미니언 덜 맞게 하셔야 됩니다. 아, 여기서 미니언 두세 마리 맞으면은 그냥 무한 deny 당하는 거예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딜교 게이드. 피오라가 응수 나온 이후에는 예측하겠다고 몸쪽으로 Q 쓰지 마세요. 그러다 응수 먹고 갑니다. 한 번에. 최대한 멀리서 Q. 육 렙 타이밍 때 푸시하고 유충 노리시는 게 좋습니다. 가능하다면은. 요즘 이런 사이드 챔한테 안 뚫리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이 차 포탑이 돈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. 좋은데? 와, 저 왜 이렇게 세냐?
중입니다.
아니 이게 뭐야? 오, 뭐야 이거? 왜 나야? 피했죠? 어, 야, 근데 너가 끌리면 어떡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난리 났네. 씨씨기 계속 넣어주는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야. 아, 이거 좀 억울한데? <laughs> 아, 참.
적 더블 킬.
연계 좋아요. 나이스. 뭐 크게 한 게 없다 내가.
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솔직히 피오라 상대로 포탑 피 하나도 안 까인 거면 뭐 잘한 거지. 안 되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구독권은 없었지만 유충 다 챙기고 포탑 한 대도 안 때렸다.
전장의 지배자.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
제제이.
초 남았습니다.
요즘 극딜 초가스를 아예 안 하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각 나오면 해볼까?
세 번째 때 Q 바로 돕니다. 이때 바로 Q. Slow 묻히자마자 바로 Q 쓰는 게 중요합니다. 야, 이게 걸린다고? 뚝 빼고 있었는데. Q? 아, Q가 늦었다. 이네 airborne. 아, 궁 괜히 썼네. 하나, 둘, 셋. 침묵.
적을
야, 맛있다, 레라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 코르키. 아, top 너무 똥 싸는데? 형님, 핑 좀. 으. 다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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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크. 잡았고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.
Triple kill.
아, 이거 궁 맞았나? 아, 궁 맞았네. 아, 궁 아니었으면 잡았는데. 이거 해보자. 노플, 노플, 잡아. 그렇지. 아, 근데 딜은 세긴 한데? 일단 일 점 사 하자. 다크 일 점 사 하면 또 할만한데? 잡았어, 다크.
제압되었
아, 나, 나 못 잡아, 못 빠져나온다.
적을
혹시 스웨인 이거 언제 세지?
더블
세질 일이 없는 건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아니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니, 공십삼은 좀 그렇잖아.